안녕하세요. 남북 경제 협력을 테마로 한 보드게임 코리안스틸 프로토타입 플레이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이름에서도 알다시피 그 철강 산업을 주제로 한 남북 경제 협력을 테마로 한 게임이에요. 현재 지금 프로토타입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간단하게 룰 설명하고 1라운드 정도 이렇게 플레이하는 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이제 그 한국 지도가, 한반도 지도가 보이고, 이쪽이 이제 북한, 이쪽이 남한 이렇게 보이시죠? 현재 이제 남한의 대표적인 제철소는 포항제철소, 광양제철소, 당진제철소가 있습니다. 당진 제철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북한은 지금 김책 제철소하고 황해 제철소가 이제 있는데 그렇게 생산이 원활하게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게임상으로서는 지금 멈춰 있는 걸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남한에 이제 이 제철소와 함께 연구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연구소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북한에는 이제 광산이 있어서 이렇게 광물, 철강 산업에 필요한 이 원석들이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남한에는 3개의 제철소가 있고 북한은 2개의 제철소가 있고요. 연구소는 남한에만 3군데가 있고 광산은 북한에 3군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게임이 진행되는데 게임의 목적은 이 북한의 두 제철소, 황해 제철소와 김책 제철소를 모두 지금 가동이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1레벨, 그 다음에 2레벨, 그 다음에 3레벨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레벨업을 시켜서 가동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그 황해 제철소도 3레벨까지, 1레벨, 2레벨, 3레벨까지 이렇게 두 개의 북한의 제철소를 3레벨까지 레벨업을 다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 라운드를 하고 게임이 끝나게 되고요. 게임은 요 승점, 이 제철소에서 나오는 이 승점에 따라서 승점을 많이 얻은 사람이 승리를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 승점을 얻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광물 투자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요 광물, 광산에서 나는 이 광물을 자기 미플과 함께, 인력 미플과 함께 이렇게 투자를 해서 그래서 얻을 수 있고요. 가장 많은 광물을 투자한 사람이 이 승점을 얻게 됩니다. 제철소에서는 승점을 얻고요. 이렇게 제철소에 투자하기 위해서 광물을 얻어야 되잖아요. 이 광물은 바로 이 광산에서 인력을 이렇게 투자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구소는 마찬가지로 광산처럼 이렇게 인력을 투입을 해가지고 연구 기술력 토큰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 기술력 토큰은 이 제철소 두 개를 업그레이드 하는 데 필요해요. 레벨업 시키는 데 필요한데 몇 개가 필요하냐면 레벨업 할 때 이 기술력 토큰 두 개와 자기 미플 하나가 필요합니다. 네, 이렇게 올려놓으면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고요.
여기 지금 황해제철소하고 김책제철소가 이 업그레이드 보상이 좀 다릅니다. 황해제철소는 첫 번째 1레벨로 업그레이드 시키면 승점 2개와 광물 토큰 하나, 2레벨로 레벨업 시키면 인력 미플을 하나 더 추가할 수 있고요. 3레벨로 레벨업을 시키면 승점 3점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김책제철소는 보이시죠? 네. 첫 번째 레벨업을 할 때는 인력 미플을 하나 추가로 얻고요. 두 번째 업그레이드에서는 광물 토큰 2개와 승점 하나, 세 번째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3레벨로 업그레이드 할 때는 인력 미플 하나와 승점 하나를 얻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본인이 내가 이번 업그레이드 어디를, 어느 쪽을, 어느 제철소를 레벨업을 시키는 것이 나한테 유리한지 보상을 보면서 선택할 수 있고요. 본인의 기술력 토큰이 4개 이상이 있다면 이렇게 이쪽에, 이쪽에 하나 이렇게 각각 자기 턴을 두 번 이용해서 첫 번째 턴, 그 다음 턴에 이렇게 레벨업을 두 군데 참여할 수 있고요. 이렇게 두 번에 복수로 레벨업에 참여하는 것은 안 됩니다. 안 되고요. 이렇게 둘 중에 하나 각각 이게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레벨업에 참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저희가 지금 3인 플레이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3인 플레이 할 때는 처음에 인력 미플을 6개를 받고 시작을 해요. 예, 6개를 받고 시작하고 그 다음에 플레이하면서 이렇게 레벨업을 보상을 통해서 하나, 그 다음에 또 하나, 총 8개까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4인용에서는 처음에 5개를 가지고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게임 중간에 하나, 둘, 총 7개까지 인력 미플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인력 미플이 많아야지 유리한 게임이기 때문에 언제 자기가 업그레이드를 참여할지를 잘 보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게임 방식은요, 돌아가면서 이렇게 할 건데, 제가 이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시작 플레이어, 라운드 시작 플레이어로 이제 파란색이 먼저 시작을 할게요. 그럼 본인이 첫 번째 라운드에서는 지금 기술력도 없고, 그 다음에 광물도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첫 번째 그 라운드에서는 업그레이드나 레벨업이나 제철소 레벨업이나 이렇게 제철소 이게 승점을 바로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라운드에서는 광물이나 기술력을 가져가야 됩니다. 잠깐만, 여기 멈춰져 있죠? 네, 멈춰져 있고, 여기도 멈춰져 있고, 이렇게 세팅되고요. 그리고 참 3인 플레이 할 때는요, 당진제철소 연구소하고 광양제철소 연구소를 이렇게 사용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이 3인 풀로 하면 이렇게 너무 또 이게 많으면 이렇게 경쟁이 안 붙기 때문에 4인 풀 할 때는 두 개 다 오픈하고요. 3인 풀 할 때는 요거를 두 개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하는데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제 meeple을 다 배치할 때까지 게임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3인 플레이 지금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6개의 인력 meeple을 내가 어디다 넣어서 내 인력 meeple이 가장 많게 놔야지 그거를 생산물이나 승점을 얻어갈 수 있는데, 여기 만약에 동일 스코어면 예를 들어서 라운드 인력 배치가 요렇게 여기 포항제철소에 파란색 2개, 또 여기도 녹색 2개가 들어갔다. 그러면 두 사람 다 이걸 얻지 못해요. 인력 meeple이 같을 경우에는 두 사람 다 얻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는 요 사람만 이 승점을 얻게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라운드가 끝났으면 주황색은 당연히 승점 2점을 이렇게 얻게 되는 거죠. 네. <laughs> 제철소는, 죄송합니다. 제철소는 인력을 놓는 게 아니라 연구소로 얘기했네요. 연구소. 네. 이렇게 됐으면 이 파란색이나 초록색은 요거를 생산물을 얻지 못하고 주황색이 이제 이 두 개짜리를 가져가겠죠. 네. 예, 제철소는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요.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광물 토큰이랑 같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자기가 이제 인력만 들어갈 때는 한 명이나 두 명을 넣을 수 있어요. 자기 턴에서 이렇게 연구소에 한 명을 넣든지 아니면 두 명을 넣을 수가 있는데, 제철소에는 마찬가지로 광물이 들어가야 돼요. 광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나 두 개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이렇게 하나만 넣었다 그러면 이게 내가 투자한 거다, 이거 자기 meeple을 이렇게 표시하고요. 파란색 플레이어도 이렇게, 예, 하고, 현재는 지금 광물이 하나하나예요. 여러분 위에서 보니까 안 보이시죠? 그런데 이제 주황색이 안 되겠어. 그러면 본인이 턴에서 이렇게 더 추가할 수 있어요. 자기 턴에서 인력을 쓰지 않고 그냥 요 광물만 추가해서 이렇게 올릴 수 있고요. 그럼 파란색도 질 수 없지. 이렇게 됐는데, 만약에 초록색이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딱 들어갔다. 예, 이렇게 해서 만약 게임이 끝났다고 하면요. 파란색은 2개, 주황색도 2개, 초록색은 하나만 넣었거든요. 광물 숫자 세는 거예요. 그러면 파란색하고 주황색은 얻지 못하고요. 오히려 초록색이 승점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눈치 게임, 인력 배치 게임인데 눈치 게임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과 동률로 인력이나 광물이 들어가면 얻을 수 없다, 승점이나 생산물을 얻을 수 없다라는 거를 잘 보면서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1라운드 플레이를 한번 좀 시연을 좀 해볼게요. 예, 한 라운드 플레이만 좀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인풀 기준이고요. 3인풀은 6명이 출발을 할 거고요. 네.
자, 이제 파란색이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 파란색은 본인이 첫 번째 라운드에서는 기술력 토큰이나 광물이나 둘 중에 하나만 얻을 수 있어요. 그런데 보니까 이제 레벨업 보상이 이 기술력을 투자해가지고 레벨업 보상이 괜찮잖아요. 예, 그래서 레벨업 보상을 얻기 위해서 본인이 이제 이 기술력을 얻으려고 여기 들어갑니다. 처음에 이제 하나가 들어갔어요. 근데 초록색이 나도 저거 들어가야 되는데 초반에 기선을 잡아야겠다. 본인이 이제 두 개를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어요. 두 개를 여기 포항제철 연구소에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네, 그러면 주황색이 나는 보니까 나도 기술력 토큰이 필요한데 난 여기 들어가야겠다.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저 싸움에 관여하지 않고 나는 그냥 광물을 얻겠다. 광물 무상광산에 이렇게 하나 하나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자, 또 이제 파란색 순서가 됐죠. 파란색은 이거를 넣어서 더 여기에 인력을 경쟁하는 게 나을지, 아니면 차라리 여기도 지금 기술력 토큰이 있으니까 나는 일로 갈게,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자, 초록색은 이제 나는 이 상태면 이제 두 개 얻으니까 본인도 나도 광물 얻어야 돼. 그래서 주황색을 따라서 무상광산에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러면 주황색이 견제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하나 들어가게 되죠. 네. 자, 근데 파란색은 나는 기술력을 하나 얻으니까 괜찮으니까 나도 이쪽에 한번 들어가 볼까? 환경도 광산에 지금 광물을 두 개 얻게 들어갑니다. 자, 그럼 초록색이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초록색은 제가 현재 지금 플레이 기준에서 보면 초록색은 이거 갖고 괜찮으니까 그냥 황해도 광산에 소신 있게, 이게 눕혀놓은 게 더 낫겠네요. 예, 여러분들 보시기에. 네. 자, 이렇게 카메라가 위에서 비치기 때문에 이렇게 눕혀 놓을게요. 네. 자, 초록색은 나는 황해도 광산에 들어갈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파란색이 지금 미플이 3개, 여긴 2개, 여긴 4개. 아, 주황색이 안 했군요. 주황색이, 그렇죠. 자, 그럼 주황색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 주황색은 지금 광산이 있고, 견제를 위해서, 인력의 어떤 견제를 위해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자, 그럼 파란색이, 어떡하지? 기술력 토큰을 여기 놔두면 뺏길 수도 있는데, 지금 그거를 봐야 돼요. 3개, 3개니까 이게 이제 끝이 없는 경쟁을 펼칠 것인지, 저 주황색이 여기 눈 저희가 뭔지를 좀 의심을 해봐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파란색은 저라면 한번 넣어보겠어요. 다시, 예, 다시 주도권을 잡고요. 초록색은 여기가 지금 비어 아무도 없네요. 초록색도 마찬가지로 파란색 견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놓을 수 있죠. 자, 주황색은 여기를 놓을까요? 아니면 주황색은 제가 만약에 실제 플레이어라면 여기 들어갑니다. 네. 자, 그 다음에 파란색은 여기 굳히기 들어가고요. 자, 이제 초록색이 이게 이때 이제 초록색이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파란색이 이거 두 개 가져가는 꼴을 못 보겠어. 나도 못 먹고 너도 못 먹자 이렇게 들어갈 수 있지만 파란색이 지금 하나 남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초록색은 아, 이거 안 되겠다. 넣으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면서 차라리 초록색이 왜 이렇게 없지? 너무 분산 투자를 했군요. 네. 오, 야, 이거 어떡하냐? 자, 초록색은 야, 초록색이 여기다 들어가기 좀 애매하고 이걸 계산을 좀 해봐야 되는데 그냥 기술력에 혹시 모르니까, 아니 파란색이 이게 들어가지 않겠죠? 여기 한번 견제를 해보면 또 저게 들어올 거고, 여기 소신 있게 황해도 관사 이거 하나라도 얻을게 이게 들어갑니다. 자, 초록색 했고, 그럼 주황색은 두 개가 남았는데 본인이 견제를 해야 될 곳이 있는지 아니면 어디 얻을 곳이 있는지 되게 애매한 상황이네요. 주황색도 지금 주황색을 이거 얻으려면 여기 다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기 다 들어갈게요 그냥. 네, 두 개를 턴에 하나 또는 두 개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주황색은 여기다 올인합니다. 자, 파란색은 여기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여기도 의미가 없죠. 그래서 파란색은 야, 이 초록색이 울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laughs> 여기를 막아보게 해서 나도 못 들어가지만 너도 못 먹는다. 예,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라운드가 이제 끝났고요. 이제 정리를 좀 할 거예요. 여기부터 할게요. 자, 여긴 주황색이 얻었습니다. 그래서 주황색이 이거를 가져가고요. 아무것도 못 얻었기 때문에 초록색 사람만 빼고요. 여기는 주황색이 또 이거 얻었네요. 주황색이 잘했네. 두 개를 얻고 또 이거는 초록색이 가져갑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파란색이 두 개를 얻습니다. 예, 그 다음에 초록색은 못 얻었어요. 자, 여기가 또 아무도 못 얻었네요. 예, 초록색이 되게 답답해하면서 <laughs> 퇴장을 하고, 여기 파란색이 두 개이기 때문에 기술력 토큰을 얻습니다. 예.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라운드에서 이제 그 얻은 것들을 가지고 또 다음 라운드를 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라운드에서 지금 기술력을 다들 못 얻었네요. 그래서 레벨업이 안 됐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라운드는 이제 초록색부터 플레이를 시작하게 돼요. 자, 초록색부터 플레이를 시작하게 되고요. 자, 초록색은 본인이 다시 한번 여기 기술력에 하나만 넣어보고요. 자, 주황색은 광물이 있으니까 제철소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제철소에, 김책 제철소에 한번, 아, 김책제철소 지금 아직 업그레이드 안 됐죠? 포항제철소로 가야죠. 예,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은 본인도 여기 연구소에 다시 한번 초록색이랑 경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록색은 여기 하나라도 얻자. 예, 그런 심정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주황색은 광산, 이번에도 네. 그 다음에 파란색은 이번에 광산에 한번 놓고요. 자, 초록색은 여기 연구소에 한번 자기가 두 개를 놓고, 주황색은 여기, 파란색은 예, 여기 들어가 볼게요. 초록색, 그 다음에 초록색은 어디에다 경쟁하는 게 좋을지 보면서 네, 여기 굳히기, 여기 예, 굳히기 한번 해볼게요. 네. 그 다음에 주황색은 여러분이라면 여기 들어가 볼게요. 네, 파란색은 한번 주황색이 여기 혼자 승점을 2점을 얻으니까 2점 이쪽이네. 파란색이 한번 나도 한번 하나 들어갈게. 들어가요. 네, 한번 이제 떠보는 거죠. 자, 그럼 초록색은 보고 본인은 지금 이쪽 그 연구소에만 좀 올인하고 있는데 초록색도 승점 한번 가볼까요? 초록색도 여기 어디 광산, 아, 당진 제철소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혼자. 네, 주황색은 황해도 광산에 한번 놓고요. 다시 파란색이 왔죠? 파란색은 지금 동률이기 때문에 여기가 아무도 못 얻는데 이게 이제 광석 숫자도 한번 보면서 해야 돼요. 이게 지금 서로 다 오픈한 상태에서 게임을 해야 되거든요. 본인이 지금 경쟁에서 좀 애매하잖아요. 그러니까 안 들어갈 수 있고, 오히려 파란색은 황경도 광산, 네, 여기 한번 그냥 넣어볼게요. 예, 광물. 그 다음에 파란색은, 아, 초록색은 예, 하나 남았네요. 하나 남았는데 초록색은 혹시 모르니까 여기 그냥 굳히기를 하겠습니다. 여기 또 파란색이 또 들어오게 되면 또 꽝이 되기 때문에 주황색은 자, 하나를 의미 있게 써야 되잖아요. 하나를 주황색은 요 턴에서 자기가 이거 배치하지 않고 그냥 광물을 저 추가할게요. 두 개. 네. 자, 그러면 이제 파란색 타임인데 파란색은 여기는 어차피 받을 거고요. 여기가 주황색한테 견제하기 위해서, 아니면 이렇게 소신있게 광색이 들어가고요. 초록색은 다 미플 났고 주황색만 하나 남았는데 주황색은 이거 하나를 어디에 쓰면 의미가 있을까? 근데 크게 의미 있는 데가 없어요, 지금. 오히려 이제 이렇게 견제에 들어갈 수 있겠죠. 파란색 이거 못 먹게. 네. 여기부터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되면 초록색이 1등이죠. 그럼 초록색은 이거 승점 2개, 기술력 2개를 가져가요. 하나인데 이거는 이제 2등이 지금 그 동률이기 때문에 아무도 못 가져갑니다. 사람만, 미플만 빼고요. 자, 여기는 자, 주황색이 광물 투자를 2개를 했죠. 그럼 주황색이 이 승점을 가져가는데 사람은 놓지만 여기 투자한 광물은 이제 빼는 거예요. 밖으로 빼고요. 자, 파란색은 하나 얻는군요. 파란색도 신청 하나 얻고요. 그 다음에 사람은 가고 광물은 또 이쪽으로. 자, 여기는 여기 이게 없네. 자, 이거를 두 개가 나야겠죠. 그러면 파란색은 사람 빼고 광물을 두 개 얻습니다. 자, 여기는 여기도 이거 안 났네요. 제가 라운드 끝나고 이걸 다 채워넣었어야 되는데. 네. 주황색이 광물 두 개 가져가고요. 자, 사람 빼고요. 자, 파란색이 또 광물 하나 가져갑니다. 이제 초록색이 좀 별로, 예, 이건 주황색, 파란색, 사람만 가고요. 예, 여기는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여기 초록색만 얻네요. 이거는 비용으로 내고요. 사람은 일로 가고, 그 다음에 이거 승점을 얻게 되죠. 네, 이렇게 이제 두 번째 라운드는 끝나게 돼요. 자, 이제 세 번째 라운드는 다시 이제 이거 세팅을 제가 하면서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라운드 시작되면 다시 여기 생산물들을 놓고 승점도 이렇게 놓고, 네, 두 개, 네, 같이 하면 빨리 세팅이 됩니다. <laughs> 네, 됐습니다. 자, 그럼 라운드 플레이어가 이제 주황색으로 넘어가죠. 주황색이 라운드 시작 플레이어가 되고요. 자, 주황색은 이제 와, 4개가 있네요. 여기 4개가 있고 승점도 2점을 얻었는데, 본인은 이제 업그레이드 참여를 좀 해야 될 때인 것 같아서 기술력에 한번 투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술력 토큰을 얻기 위해서 연구소에 이렇게 2명 들어가고요. 자, 파란색은 기술력도 하나 필요하니까 일로 들어갈게요. 자, 초록색은 지금 2개가 됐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레벨업을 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본인이 너무 광물이 없기 때문에 광물에 한번 투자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주황색은 자기가 여기 광물이 있으니까 포항제철소, 아무래도 포항제철소가 현재는 가장 크니까 들어가고, 파란색은 파란색도 많이 얻었네요. 파란색도 같이 들어가요. 네. 그 다음에 초록색은 예. 예, 한번 광물에 올인해 보겠습니다. 초록색은. 자, 주황색은 자기 미플을 올리지 않고 여기에 이제 한번, 네, 이걸 놓아가지고 좀 더 우위를 선점하고요. 그럼 파란색이 또 나도 양보할 수 없어, 이렇게 낼 수 있어요. 네, 이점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광물을 막 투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초록색인데, 초록색은 여기 자기 광물에 한번 더 올인하고요. 그다음에 주황은 여기를 들어갈까 좀 고민을 해야겠죠. 왜냐면 파란색이 지금 더 인력이 많은 상태라서 주황색은 소신 있게 그냥 여기 당진제철소 한번 들어가 봅니다. 자, 파란색이죠? 그럼 파란색은 일단 여기 놔두고, 좀 여유가 있으니까, 생각할 <laughs> 여유가 있으니까 놔두고, 여기, 예, 들어가 보고요. 초록색은 여기 굳히기 한번 해볼게요. 자, 초록색은 여기 광물에만 좀 한번 집중 한번 해볼게요. 그다음에 주황색은 여러분이라면 주황색 어떻게 하겠습니까? 네, 이따 여기 한번 들어가 보죠. 비어 있으니까. 파란색은 주황색을 견제할까요? 아니면 파란색은 그냥 난 여기 승점 얻겠다, 이런 식으로 하나 더 들어갈 수 있죠. 네, 그다음에 초록색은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보고요. 주황색이 미플 많이 썼네요, 초반에. 네, 이렇게 이제 주황색이 갈등하죠. 이게 너무 늦게 써도 이게 참 의미가 없어요. 선점을 좀 해야 의미가 있는데 견제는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네. 견제를 하는데 한번 해볼게요. 견제를 이렇게 해놓은 걸로 할게요. 자, 그러면 파란색은 또 파란색은 어떻게 할까요? 자, 여러분이라면 의외로 파란색이 지금 미플이 많아요. 3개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본인이 원하면 가져갈 수 있고. 그렇죠. 저라면 이렇게 혼자 들어갑니다. 네. 자, 이런 경우에 이제 게임이 만약에 이 상태 끝나면 파란색이 이거 2개 가져가는 거예요. 이런 일이 발생을 해요. 서로 경쟁하다가. 네. 자, 이제 초록색인데, 초록색은 지금 미플이 하나 남았어요. 그래서 아까 레벨업에 참여하려면 미플도 꼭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초록색은 나는 그냥 소신 있게 여기 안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서 이거를 먹느니 지금 레벨업에 꼭 참여해야겠다. 레벨업에 이렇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네.
레벨업 투자했죠. 그 다음에 주황색도 meeple 다 놨고 파란색만 남았는데 파란색은 두 개를 한꺼번에 놔볼게요. 파란색은 오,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죠. 두 개로, 예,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죠. 파란색이. 네. 아, 들어갈 필요가 없구나. 어차피 혼자 먹으니까. 이렇게 들어가게 됐죠. 주황색이 좀 배가 아프겠네. 네. 자, 그럼 정리를 먼저 레벨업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그 레벨업에 이거 기술력을 투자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비용으로 쓰고요. 초록색은 보상을 이쪽 김책제철소 첫 번째 레벨업은 이거 meeple 하나 더 받는 거예요. 네, 이게 플레이상 되게 크게 의미가 있어요. 받고 이건 빠지고요. 자, 초록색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 두 개 받고 두 개 얻고, 초록색 여기는 못 얻으니까 본인만 빠지고 사람만. 여기는 혼자 얻네요. 이거를 혼자 세 개예요. 주황색은 여기 이건 비용으로 내고 사람은 여기 빼고 승점 얻고요. 주황색 여기가 아까 이거 헷갈리니까 여기 놔야겠네. 이렇게 놓고 파란색이 이걸 혼자 다 독식하고요. 두 사람은 파란색 놓고 두 사람은 이거 다 얻지 못하기 때문에 돌아가기만 하고요. 예, 하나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파란색이 얻었네요. 그럼 파란색이 승점 2점 얻고 주황색이 승점 1점 얻고 요거는 비용으로 내야 되고요. 주황색 1로 가고, 예, 비용. 자, 파란색하고 파란색이 두 개, 주황색이 요거 하나, 파란색이 또 하나. 오, 파란색이 상당히 많이 얻었네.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또 라운드가 끝났고 이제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가 됐고요. 자, 여기가 이제 아까 김책제철소를 레벨업 했잖아요. 그럼 김책제철소가 이렇게 레벨업이 되고 여기도 이제 제철소가 가동되면서 이렇게 승점을 생산하게 됩니다. 이렇게 레벨업이 이제 게임하다 보면 레벨업 보상이 좀 유익한 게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레벨업이 돼요. 그래서 레벨업이 이렇게 3라운드까지, 3라운드가 아니라 3레벨까지 되면 마지막 라운드를 진행하고 승점이 높은 사람이 이제 이기게 되는데요. 이 게임은 승점은 이렇게 비공개로 두시고요. 대신 인력 meeple과 본인이 갖고 있는 자원, 이 광물 토큰과 기술력 토큰은 공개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meeple과 광물 토큰과 기술력 토큰 이 세 가지는 항상 실시간으로 상대방한테 공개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서로 보면서 눈치 게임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하고 승점은 공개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많은 승점 얻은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남북 경제협력 모델이에요. 그래서 남과 북이 경제협력을 해가지고 이 철강산업을 어떻게 윈윈할 수 있을까.
북한은 좀 기술력과 또 이 설비 투자가 안 돼서 제철소가 잘 움직이지 않고 있고요. 대신 광물을 많이 갖고 있어요. 남한은 오히려 기술력도 있고 자본력도 있는데 광물을 북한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 더 비싸게 원석을 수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남과 북이 만약에 이런 경제협력이 가능하다면 이 철강 산업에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상 코리안 스틸 프로토타입이고요. 현재 지금 개발 중인 게임인데요. 이 게임에 대한 간단한 내용 설명과 또 초반 플레이 시연을 좀 해봤는데요. 이 게임 제가 테스트 플레이를 해봤는데 한 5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게 가벼운 게임은 좀 아니에요. 좀 10세 이상 정도 되는 그런 게임일 것 같습니다. 나중에 혹시 상용화되거나 제품 나오게 되면 그때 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